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근육꼬부기 매력 만점 허윤 선수입니다. 자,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한국 대표 비보이 크루 퓨전엠씨에서 비보이로 활동하고 있는 비보이 레온이라고 하고요. 이름은 김종호고, 오늘 이제 근육꼬부기 허윤 형님께서 저를 이제 어깨 운동을 이제 제대로 알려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네. 아, 오늘 제가 아주 그냥 행복하고 아주 뿌듯하고 영광스러운 날이에요. 우리 그 우리나라에서 비보이계에서 퓨전엠씨 세계 일 등이잖아요. 그 중에 또 한국을 진짜로 대표하는 말 그대로 국가대표죠. 그 유명한 레온 선수랑 오늘 역사적인 맨몸 운동 해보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아요.
저는 좀 약간 무섭네요. 약간 무서워요. 소문을 워낙 많이 들어가지고 약간 좀 무서워가지고 아 오늘 안, 안 하면 안 될까 이랬는데, 네, 어쩌면
이게 또 이게 이 허윤 스타일, 근육 꼬부기 스타일이 또 이제 완전 이쪽 분야랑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번 기회로 몸이 강철이 돼서 아마 세계적으로 더욱 대박나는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레온 화이팅 한번 하고 시작하시죠. 하나, 둘, 셋, 레온 화이팅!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자, 첫 번째로 어깨 후면을 할 거예요. 왜 후면을 하냐면요, 보통 전반적으로 보면은 뭐 프레스를 첫 번째로 많이 해요. 프레스를 하게 되면은 후면 쪽보다는 이제 앞면과 측면이 많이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특히 초보자들을 위해서 먼저 후면을 하는 이유는, 후면을 먼저 하게 되면은 중심이 거의 자극이 가잖아요. 그때부터 전면과 측면을 해도 후면이 힘이 따라가요. 그리고 또 자극이 쭉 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로 우리, 어, 후면, 어깨 후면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상 지금 우리 세 가지로 준비를 했어요. 자, 아령 삼 킬로그램, 야, 빨갛죠? 여성스러운 이 킬로그램, 그리고 무게가 없어요. 자, 밴드입니다. 고무 밴드. 일단 우리가, 어, 상남자예요. 상남자 삼 킬로그램. 사실 삼 킬로그램가 엄청 힘들어요. 해보겠습니다.
제가 우선 간단하게 어, 알려드릴게요. 자, 옆으로 봤을 때, 자, 이거를 손목을 틀어줘요. 틀어주면은 후면 쪽 어깨 근육이 앞으로 딸려와요. 이 상태에서 허리를 펴주고 고개를 숙이고 쭉 올려요. 하나, 올려서 멈춰요. 쭉, 셋. 요렇게 멈추는 동작을 이십 개 하고 나머지 이십 개는 쭉 올릴게요. 자, 근데 처음이기 때문에 열 개만 올릴게요. 총 삼십 개로 해서 둘, 셋, 쭉 던지는 거예요. 쭉 던지는 거예요. 열 개는. 자, 해보겠습니다. 자, 자, 행복한 어깨 운동. 아, 좋아요. 돌려주고, 고개 숙이고. 자, 앞으로 돌려주고, 그 상태에서 쭉 와요. 올려요. 위로. 하나, 그렇지. 올려서 멈춰. 둘, 자, 셋, 그렇지. 넷, 후면치 하고 있어요. 스톱! 다섯. 자, 던져! 여섯. 허리가 잘 펴졌어요. 일곱, 여덟. 자, 멈추고, 멈추고. 아홉, 그렇지. 열. 근데 중심 쪽이 앞쪽으로. 하나. 자, 둘. 자, 셋. 웬일이죠? 숨소리 들려요? 넷. 힘든가 봐요. 자, 다섯. 다시 있게. 멈춰. 여섯. 자, 멈춰. 일곱. 자, 여덟. 살짝 중심 앞으로. 아홉. 자, 마지막 삼 초. 하나, 둘, 셋. 이렇게 시작. 연속으로. 하나. 자, 중심 앞으로. 둘. 뒤로 빠지지 말고. 셋. 쭉. 넷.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톱. 하나, 둘, 셋. 됐어. 와, 잘했어요. 사실 삼 킬로미터가 가동 범위가 멀어지게 되면 엄청 힘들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지금 삼 킬로미터 했잖아요. 연속 이어가지고 우리가 집에서 밴드 있죠? 밴드로 하는 거 이거는요. 밴드로. 자, 자, 밴드 무게가 없어요. 자, 여기서 자, 마찬가지로. 자, 이거를 너무 흐느적거리면 안 되겠죠? 어느 정도 탄력 있게 쭉쭉 이렇게 자, 잡아주시고 마찬가지로 틀어주시고 쭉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네, 요렇게 요렇게 이걸 좀, 어, 길이를 조절하시면 돼요.
아, 똑같이 하면 되는구나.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숨이 찬가 봐요. 후후거리네요. 이럴수록 강해집니다. 자, 준비. 삼십 개. 자, 이거 이번에 우리 이거 빈 거, 우리 그냥, 자, 이거니까는 그냥 사십 개 할게요. 네, 무게 없잖아요. 네. 자, 가시죠. 준비. 눈 감고 시작. 이십 개만 조이십 개 하기. 하나.
오우씨.
좀 길게 잡아요. 아, 지금 짧게 잡았기 때문에 좀 힘들어요. 좀 길게 잡을게요. 길게. 좀 더 위로 길게. 자, 자, 준비.
아령보다 더 힘들어.
<laughs> 자, 짧게 잡으면 힘들어요. 최대한 길게 잡으면 돼요.
깜짝 놀랐네.
그래서. 자, 시작. 하나. 자, 멈추고, 둘. 자, 자, 계속 힘든가 봐요. 좀 조절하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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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자, 넷. 그렇지. 다섯. 여섯. 자, 일곱. 자, 후면 쪽이 되겠어요. 여덟. 자, 이쪽이 아홉. 보죠. 열. 잘하고 있어요. 하나. 자, 둘. 자, 셋. 그렇지. 넷. 좋아요. 다섯. 자, 어깨 잘 쓰고 있는 거예요. 여섯. 자, 일곱. 움직임이 보이죠? 여덟. 아홉. 자, 이십. 자, 연속으로 쭉, 쭉. 하나, 둘, 자, 셋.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낮추고, 열. 이렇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오 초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우, 개운하다.
개운하죠? 개운해요, 개운해요. 예. 지금 우리가 지금 어깨 후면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연속으로 해도 좋고, 만약에 본인 체력이 좀 딸리다, 그럼 조금 쉬었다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어, 한, 자, 초보자는 육 세트를 추천을 해요. 육 세트. 그리고 중급자 팔 세트. 그리고 고수들 십 세트 해야죠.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맨몸이니까는, 어, 맨몸으로 해볼게요. 말 그대로 그냥 맨몸.
아, 없이 햄.
없이, 없이. 똑같은 자세로 해보면, 지금 왜 이게, 지금 무게를 삼 킬로그램 했고, 자, 그냥 밴드로 했고, 맨몸으로 해도 힘들어요. 이렇게 연속으로 무게를 낮추면서 강도를 낮추면서 하시면은 그래도 엄청난 자극이 갑니다.
아.
바로 하겠습니다, 지금.
저,
해야죠. 자, 연락 오세요. 벗어보자, 한번. 옷을 벗어보고 한번 화끈하게. 자, 어깨 움직임을 볼게요. 아까보다 이거 부었어요. 부었어, 부었어. 예, 부었죠?
근육 꼬부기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예. <laughs> 센스 만점이라고 하죠, 이런 거 막. 예. 자, 준비.
저 등에 여드름 잘 안 나오게 잘 찍어주세요.
자.
여덟이 매력적인 거예요, 원래. 남자의 상징. 자, 안 씻었나? <laughs> 자, 준비. 자, 자, 시작. 자, 쑥 올려. 사십 개. 스톱. 하나 멈춰야지, 왜 그래요? 둘, 셋. 그렇지. 들고 멈춰. 넷. 자, 다섯. 이쪽에 움직여요. 자, 여섯. 자, 일곱. 자, 여덟. 그렇지. 아홉. 자, 열. 자, 허리 잡혔어요, 이렇게. 하나. 그렇게 펴줘야 돼, 이렇게. 둘, 셋. 이렇게 되죠? 자, 넷. 좋아요. 다섯. 자, 여섯. 일곱. 이 자세를 유지해야 돼요. 여덟. 아주 좋아요. 자, 아홉. 이십. 자, 이십 개 더. 하나, 둘, 셋. 이제 자연스럽게 하면 돼요. 넷, 내리고, 다섯. 그래서 팍 올려. 여섯. 천천히 내리고, 일곱. 천천히 내리고, 여덟. 천천히 내리고, 아홉. 쭉, 열. 마지막 열 개. 하나, 둘, 그렇지. 셋. 자, 넷. 고개를 항상 숙여야 돼요. 다섯. 자, 여섯, 일곱. 자, 여덟, 아홉. 마지막. 자, 십 초. 하나, 둘, 올려. 셋, 넷, 다섯, 좋아, 여섯, 일곱, 센스 만점, 여덟, 아홉, 마지막, 잡아!
구독! 좋아요! 근육꼬부기! 알아서죠!
열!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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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지금 우리가 운동을 거의 퍼펙트하게, 완벽하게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처음에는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그 다음에 자, 무게 없어요. 밴드, 그 다음에 힘이 떨어졌어요. 맨몸. 이런 식으로 연속 세 번 들어가시면요, 아주 우리가 헬스장에서 삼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한 것처럼 그런 몸에 엄청난 자극과 펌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장난 아니에요, 지금.
장난 아니죠? 예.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한 번 했으니까요. 팔 세트 가볼까요?
팔 세트요?
네.
아, 너무 힘들어, 진짜.
후면 빵빵해야 돼요.
아, 근데 지금 이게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헬스장도 닫고 다 닫잖아요. 근데 집에서 이제 밴드가 있으시면 밴드로 해도 되고 이렇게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꿀팁, 꿀팁.
그렇죠, 그렇죠.